국내 최초 아니죠? 이게 뭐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로 이번 게임은요, 날아가는 공을 맞춰라.
네, 그렇습니다. 저기요, 이거 국방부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이번 기회는 10번을 드립니다. 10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써줘보시죠. 피곤해서 그래요. 제가 피곤해서 그러고. 써주세요. 요거 나와서부터 착지될 때까지만 던지면 됩니다.
오, 그렇지. 오.
지금 어깨를 2년 만에 쓰고 있답니다.
도전!
도전! 준비! 아, 괜찮아. 안 던지면 괜찮아요.
이거 너무 이건 무슨 미사일이야. <laughs> 도전! 빠르다니까. 아이고, 빠르다니까.
오, 시작!
도전!
아, 포인트를 맞춰야 되거든요, 지금.
오케이.
아쉽습니다. 3개.
오케이.
자, 4개.
아우! 아우! 아우!
야, 주먹 하나 차이. 주먹 하나 차이. 저자! 1000만원! 아, 100만원!
오케이. 아, 지금 늦었어. 아, 이렇게 하면 늦은데.
늦었어요, 늦었어요, 늦었어. 5개.
오케이.
3개. 아!
그것도 틀리잖아요! <laughs>
이게 맞아야 됩니다.
와, 오케이. 와, 방금 이거 던졌어야 되는 건데.
자, 그렇지. 아, 지금 진짜 좋았는데.
아! 오케이.
6개.